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 일자 의원면직 예정인 초등교사 선입니다. 그동안 브이로그 제목에 취준생이라는 단어를 넣었지만 사실 저는 직장인입니다. 무려 사 년차 직장인이요. 사는 어떻게 보면 작은 숫자 같지만 한 직장에서 사 년을 일하는 건 생각보다 긴 시간이라 생각합니다. 처음과 달리 기본적인 업무를 능숙히 할 수 있고 그 직장에 익숙해졌을 만한 그런 시간이죠. 저도 그러했습니다. 제가 도움을 청하는 일보다는 저에게 도움을 받으러 오는 동료분들이 더 많았으니 이 정도 되면 익숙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. 주변 누군가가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. 원래 홀수 연차마다 한 번씩 그만두고 싶어지는 거라고. 하지만 저는 사 년차가 될 때까지 한 번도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랬던 제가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다시 취업준비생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큰 문제가 없으면 평생 다닐 수 있는 직장을 버리고 새로운 직업을 선택하다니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쉽게 할 수 있는 결정은 아닙니다. 누가 보면 미련하다고 할지도 모르는 선택이죠. 처음 이런 생각이 든 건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었습니다. 모든 일에 지쳐 번아웃이 온 것 같던 그때로부터 오랫동안 고민했고 오랫동안 결정을 미뤄왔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잠시 일상을 제쳐두고 여행을 떠나 고민한 결과 이제 그만해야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. 앞으로 몇 편에 걸쳐 초등교사 의원면직을 키워드로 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. 저의 배경 설명부터 교직을 선택한 이유와 교직에서 느낀 한계점, 그리고 어떻게 면직을 결심하게 되었는지 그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해보려 합니다.